안녕하세요. 독서와 하브루타로 행복한 교육을 전하는 성지혜입니다. 오늘 아까 빈 화분 그림책에 이어서 두 번째 어, 하브루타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합니다. 음, 자, 우리 엄마, 앤서니 브라운의 우리 엄마라는 책입니다. 이거 아이들 집에 영어 편으로도 있는 집이 굉장히 많죠. 다음 주에 이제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랑도 이 수업을 할 건데 어, 성인 그림책 하브루타 힐링수다 시간에 먼저 이제 하브루타를 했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하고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을까요? 자, 일단 우리 엄마, 어, 겉표지에 보이는 우리 엄마 굉장히 화려하죠. 꽃무늬 옷에, 그리고 표정이 되게 밝고 어떻게 보면 또 표정도 좀 우스꽝스러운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우리 엄마는 참 멋져요 라고 이제 그림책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엄마는 굉장한 요리사고 놀라운 재주꾼이고, 이제 아이 입장에서 글을 쓴 거죠. 그리고 화장을 하는데 어, 훌륭한 화가이고, 그리고 우리 쇼핑 가면 물건들, 무거운 물건들 막 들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여자죠. 어, 우리 엄마는 마법의 정원사, 무엇이든지 잘하게 하고요. 때로는 사자처럼 으르렁거리기도 하고 천사처럼 노래할 수도 있고, 뭐 엄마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합니다. 나비처럼 엄마는 아름답고, 안락의자처럼 편안하고, 고양이처럼 부드럽고, 코뿔소처럼 튼튼하고, 그리고 엄마는 무용가가 되거나 뭐 우주, 우주비행사가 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뭐 사장님도 될 수 있었고요. 그러면서 우리 엄마는 슈퍼 엄마, 나를 자주 웃게 해줘요. 그리고 나는 엄마를 사랑해요. 그리고 엄마도 나를 사랑한답니다. 언제까지나 영원히. 그러면서 이제 아가가 엄마의 품에 꼭 안겨있는 그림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워낙 유명한 앤서니 브라운 책은 아마 아이들을 키우는 가정이라면 음, 다 한 번씩은 보셨고 가지고 있는 책이기도 하겠죠. 그러면 이 책을 읽고 아이랑 어떤 이야기를 나누실까요? 음, 하브루타 시간에 우리 선생님, 성인분들과 이야기 나눈 것들 중 질문 몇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어떤 분인지 소개해 볼까요? 엄마에게 가장 사랑을 많이 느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엄마는 엄마가 안 되었다면 어떤 사람이 되었을 것 같나요? 나는 엄마에게 어떤 딸인가요? 내가 어렸을 때 원했던 엄마의 모습은 무엇이었나요? 나는 나의 아이에게 어떤 엄마일까요? 엄마는 꼭 모든 것을 다 할 줄 알아야 할까요? 엄마의 삶과 나 자신만의 삶을 밸런스를 맞춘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더 많은 질문은 링크에 보시면 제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엄마에 관련한 책을 예전에는 그 엄마의 초생활하는 책도 있었고 엄마 이야기를 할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힐링수다 시간에도. 근데 우리 요번에도 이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엄마 이야기가 나와서 우리 엄마에 관한 질문들이 나오기도 하지만 또 우리 선생님들이 주부이고 엄마이기 때문에 나, 나, 엄마인 나에 대한 질문도 많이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반반 정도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은 엄마에 대해서 뭐, 엄, 엄마는 어떤 분이신가요? 혹시 이렇게 소개하실 수 있으실까요? 그리고 엄마에게 가장 사랑을 많이 느꼈던 순간, 어, 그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눴어요. 엄마에게 많은 사랑을 우리는 받고 컸겠죠. 음, 근데 가장 많은 사랑을 느꼈던 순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는 굉장히 희생적인 분이, 희생을 하며 살죠. 그리고 우리도 그러고 살고 있진 않나요? 어, 엄마가 만약에 안 되었다면 우리 엄마가 주부가 아닌 그 다른 무언가, 어, 가 되셨다면 어떤 분이 되셨을까요? 저희 엄마도 뭐 직장도 다니시고 하셨지만, 어, 굉장히 똑똑하신데 만약에 주부가 아니고 엄마가 아니셨다면 정말 멋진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가끔 하거든요. 그리고, 어, 엄마에게 어떤 딸일까요? 아, 요 질문 받는데 저는 좋은 딸은 아닌 것 같아서 죄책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되게 무뚝뚝한 딸이거든요. 사실 애교도 없고. 어, 음, 그리고 또 내가 엄마잖아요. 나는 어, 어, 어떤 엄마인가요? 아이들에게 만약에 너희 엄마를 소개해볼래 했을 때 아이들이 나를 어떻게 소개할까요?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엄마라는 책으로 이제 초등 저학년 아이들과 이제 수업을 할 텐데, 어, 우리 엄마를 소개해볼래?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우리 엄마를 어떻게 소개할까? 어, 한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음, 엄마는 꼭 모든 걸 다 할 줄 알아야 할까요? 우리 사실은 저도 되게 엄마가 돼서 뭐든지 잘하는 슈퍼우먼이 되어가는 것 같긴 해요. 그게 이제 뭐 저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게 슈퍼, 슈퍼우먼이 되는 것 같은데, 음, 그 어떤 분이 그러고 싶어요. 잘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했더니 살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근데 살림을 꼭 잘해야 될까요? 그냥 우리 아이들과 우리 가족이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을 만큼만 하면 되지 않나요? 우리 꼭 뭐든지 다 잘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음, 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엄마의 삶, 그리고 나, 나 자신, 나 성지혜로서의 삶이 있잖아요. 이걸 밸런스를 맞춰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저는 이제, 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커서 제가 조금 나가더라도 뭐 외박을 하지 않는 한 뭐 나가더라도 뭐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 줄 알고 볶음밥이라도 뭐 데워 먹거나 이렇게 해 먹을 줄 아는데, 그 어린 아이들은 이제 엄마의 손이 많이 가는 이제 유아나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엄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 사실 엄마가 나의 삶을 찾아가기는 쉽진 않아요. 저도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이렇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일을 하면서 이제 아이들이 어 그러면서 조금 떨어지면서 제 일을 찾게 됐는데 조금 그러긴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밸런스를 어 아이 어렸을 때는 조금 아이한테 오- 올인을 하고 또 조금 준비를 하고 있다가 어 아이들이 조금 이제 뭔가를 혼자 할 수 있는 시가, 시기가 되었을 때 이렇게 엄마로서의 삶도 찾아 나간다면 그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겠죠. 저는 그거를 밸런스를 잘 맞추면서 어, 저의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제 시간을 이제 조절할 수 있어서 뭐 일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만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 엄마는 어, 우리 엄마 책을 읽으시고 아이들한테 어, 너에게 엄마는 어떤 사람이야? 어, 너가 엄마한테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을 때는 언제야? 혹시 엄마한테 굉장히 서운하거나 속상했던 때는 있어? 또 엄마한테 바라는 게 있니? 등등 아이들한테 이제 물어보고 어, 아이들이 바라는 엄마의 모습들을 이야기를 들어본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엄마, 엄마도 너무 사랑하고 너도 나를 사랑하고 하는 것처럼 꼭 껴안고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더할 나위 없는 독서 하브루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엄마 얘기는 너무 할 게 많죠. 근데 어, 음, 할 얘기가 많아서 뭐 우시는 어머님도 있고 또 엄마한테 속상한 이야기도 속상해서 막 그런 어머, 아이들도 많은 엄, 어머님들도 많고, 근데 이제 뭐 속상한 건 속상한 대로 풀고 또 사랑은 또 사랑한 대로 <laughs> 느끼고 하는 시간이 이제 하브루타 시간이니까 아이들이랑 진짜 허심탄회하게 엄마한테 서운했던 점, 또는 엄마한테 사랑을 받았던 점, 이런 이야기를 나누시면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